혜은이 첫남편 최정수 나이 김동현 결혼 리즈 알아보기. 이보영과 지성은 이천십오 년 유월 딸 지유를 낳았습니다. 출산 이후 약 일 년 삼 년여 만에 드라마 귓속말로 복귀한 이보영이 최근 차기작 티비엔 마더의 출연을 결정하면서 이보영 지성 딸 지유에 대해 관심들이 많이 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보영 지성 딸, 장희진, 지성 나이, 이보영 지유, 지성 지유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보영이 출연할 마더는 엄가가 되기엔 차가운 선생님과 엄마에게 버림받은 여덟 살 여자아이의 진짜 모녀가 되기 위한 가짜 모녀의 가슴 시린 러브스토리를 그린 드라마입니다. 도쿄 드라마 어워드 사관왕 등 작품성과 화제성이 검증된 최고의 웰메이드 일본 드라마로 손꼽히는 동명의 일본 드라마를 원작으로 하는 오는 일월 방송되는 기대작입니다. 이처럼 아이를 출산한 이보영은 이제 엄마 역할을 맡아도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 만큼 성숙한 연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성은 딸 지우의 일상 사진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공개하면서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결혼하여 연예인 부부 중 가장 행복하게 보여지는 이보영 지성 부부는 이천십칠 년 말 시상식에서도 서로의 사랑을 공개적으로 표현하는 등 연예계 인고 부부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배우 장희진이 이보영 지성의 딸에 감탄하며 인터뷰를 하여 한 번 더 이보영 지성 딸 지유에 관심을 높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장희진은 이천십삼 년 종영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내 딸 서용이에 함께 출연한 인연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지성의 인스타그램에는 가족들과 함께 태국 여행을 간 사진들을 공개하면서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사진에는 이보영과 딸 지우가 같은 옷을 입고 마주보고 있는 모습이 마치 화보를 촬영하는 듯한 모습을 연상시켰습니다.
지성은 천구백구십구 년 드라마 카이스트를 통해 데뷔했고 올해 나이 마흔두 살입니다. 이보영은 천구백칠십구 년생으로 올해 나이 마흔 살입니다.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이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사는 가운데 이보영의 방송 복귀와 지성의 꾸준한 활동이 기대가 됩니다.